지금까지 오징어 게임 투는 넷플릭스 시청률 전세계 일 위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작품이든 마찬가지로 좋은 말만 있는 게 아니라 혹평 역시 뒤따르고 있는데요. 유독 한국만 다른 나라보다 오징어 게임 투에 대한 평가가 좋지 않습니다. 시즌 원보다 작품성이 부족하다는 게 그 이유인데요. 하지만 한국의 평가와는 다르게 해외에서는 시간이 지날수록 좋은 반응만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오징어 게임 투가 해외에서 인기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출연 배우들의 캐릭터와 연기입니다. 드라마 도깨비, 부산행 등 해외에서도 유명한 작품의 주연으로 출연한 배우 공유는 이전에 보였던 연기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따뜻하고 부드러운 이미지에서 탈피해 사이코패스 같은 잔혹한 캐릭터를 연기함으로써 비록 짧게 출연했지만 너무 인상적이라는 평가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프론트맨으로 많은 활약을 했던 이병헌이 있는데요. 이병헌은 해외 작품인 지아이조에서도 이미 익숙한 배우로서 수많은 작품 활동으로 한국을 대표하는 배우로 잘 알려져 있었는데 이번 연기에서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연기를 보여줬다면서 많은 찬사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더글로리에서 악역을 맡아 세계적으로 알려진 박성훈의 연기 변신에 해외에서도 다양한 반응이 나왔는데요. 특수부대 출신의 트랜스젠더 연기를 함으로써 여자 출연진 중에 제일 이쁘다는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로 해외에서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일반적인 배우진 외에 아이돌 출신의 연기자들도 많았는데요. 제국의 아이들 출신 배우 임시완과 조유리와 논란이 되고 있는 빅뱅 출신 탑 역시 이슈거리가 되었습니다. 임시완과 조유리는 아이돌 출신 배우라는 선입견을 뺀 수준 높은 연기력을 보여주며 배우로서의 안정성을 해외에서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논란의 중심에 있는 탑은 한국에서는 과거 사건 때문에 좋은 이미지는 아니지만 해외에서는 약쟁이가 약쟁이 연기하는데 뭐가 문제냐며 오히려 감싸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탑이 맡은 배역인 타노스는 극중에서 어떤 돌발 행동을 할지 모르는 빌런으로 나오기 때문에 작품에서의 긴장감을 고조시키는데 큰 역할을 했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이번 오징어 게임 투에 출연한 배우들은 현재도 꾸준히 관심을 받고 있으며 에스엔에스의 팔로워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에스티가 있습니다. 한국의 동요인 둥글게 둥글게가 이미 세계적으로 데이트가 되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 둥글게 둥글게 외에도 주목받는 다른 노래가 있었으니 바로 신해철의 그대에게입니다. 그대에게는 천구백구십 년대에 대학가요제에서 처음 공개되면서 지금까지 한국의 대표적인 응원곡으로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노래인데요. 이 노래 역시 삼십 년 전에 나온 노래로 한국인들에게는 익숙한 노래이지만 해외에서는 당연하게 처음 들어보는 경쾌한 노래이기에 많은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심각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밝은 분위기의 노래는 조금 이질적이지만 그렇기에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온다는 것이 대부분의 평가입니다. 그 외에 둥글게 둥글게 역시도 해외 곳곳에 틀어지면서 각종 행사에서 들려지고 있는데요.
다소 살벌할 수 있는 오징어 게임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경쾌하고 밝은 목소리는 드라마 시청 당시에는 조금 무섭거나 호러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드라마가 끝난 뒤 노래 자체로만 보면 순수한 동심이 느껴진다는 것이 대부분의 의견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오래되다 못해 오래된 유물 같은 노래들이 최신 콘텐츠에 올라오면서 다시금 재조명을 받으니 해외에서의 반응을 새로울 수밖에 없는데요. 결국 이런 반응들은 한국적인 것이 제일 세계적인 것이다라는 것을 몸소 보여주는 내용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 한국 어머니의 모성애 역시 주목받았는데요. 양동근 어머니의 게임 출연 목적은 자신의 이익이나 목숨이 아닌 오로지 아들의 안녕을 위한 것이었고 아들이 어머니를 버린 것 같은 상황이 나왔어도 우리 아들 그런 사람 아니다라면서 누구보다 아들을 믿어주는 한국 어머니의 모습에 많은 외국인들의 눈시울이 붉어졌는데요. 한국인에게는 뻔한 신파극이라고 하면서 좋은 반응은 아니었지만 외국에서는 감동적인 장면 중 하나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오징어 게임투는 벌써부터 미국의 골든 글로브 작품상의 강력한 후보로 주목받고 있으며 앞으로의 세계적인 인기가 더욱 기대되고 있는 중인데요. 오징어 게임투에서 나온 다양한 놀이 중에 공기놀이 영상을 보고 따라하고 싶은 외국인들 역시 많았는데 그럼 지금부터 오징어 게임에 나온 공기놀이 영상을 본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오징어 게임 보고 온 사람 있어? 나 어떻게 하는 건지 알고 싶어. 나도. 아마 다들 오징어 게임 때문에 온 거겠지. 나도 그렇고 말이야. 이거 보고 되게 재밌어 보여서 배우고 싶었지. 예전에 고등학교 때 했었는데 이제 다음 세대가 하는 거 보니까 좋아. 튜토리얼 영상 너무 고맙다. 맞아. 이걸 잘 몰라서 많이 혼란스러웠었지. 나 이거 오늘 봤는데 당장 하고 싶어져. 나 이거 되게 멋져 보이고 도전하고 싶게 만드는 게임이야. 나도 플레이 해보고 싶다. 나라면 이걸 할 수 있을지 찾아보다가 영상 발견했지. 그녀가 다섯 공기를 한 번에 잡는 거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다. 오징어 게임 투 때문에 유명해졌지. 난 오징어 게임 투가 나오기 전에도 알고 있었다. 내 목숨이 이 게임에 달려 있었다면 난 죽었을 것 같아. 오케이. 이 게임은 어려워 보여. 삶과 죽음의 갈림길에선 아마 죽을 것 같아. 오징어 게임 시즌투에 안 뽑히길 바란다. 완전 공감이야. 그럼 돈은 내가 더 많이 벌겠군. 오징어 게임 시즌투 보고 왔어요. 나 그냥 돌 던지는 게임만 하면 안 되나? 그건 자신 있어. 난 그냥 제기차기 하고 싶어. 이 게임은 오징어 게임 투에 나올 것입니다. 제 말을 기억해주세요. 예언자가 나타났다. 어떻게 알았어? 복권 번호 좀 알려줘요. 설명해줘서 고마워요. 설명이 직관적이어서 좋았어요. 이 영상은 오징어 게임 투 이후로 많은 관심을 받게 될 거예요. 오징어 게임 시즌투 보고 온 사람 있어? 오징어 게임에서 그 사랑스럽고 놀라운 할머니랑 쉽게 해낸 그 장면 보고 나니까 나도 해보고 싶어져. 이거 덕분에 더 인기 많아질 것 같은 느낌이야. 영상 잘 봤어. 예전에 신화가 게임쇼에서 이거 하는 거 봤었는데 이제야 규칙을 제대로 이해되었어. 특히 헷갈리는 부분이 말이야. 설명 진짜 좋아. 고마워. 이제 해볼 준비가 되었어. 나도 오징어 게임 보고 왔지. 이 돌들은 주사위랑 비교하면 어떤 거 같아?
더 가벼운 것 같고 손등에서 잡기도 더 쉬워 보이는데 공기돌 세트 하나 사는 게 좋은가? 나 미국인인데 어릴 때 이거 해봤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아. 완전 멋질 것 같네. 지금이라도 해보고 싶다. 재밌어 보이네. 오징어 게임에서 봤던 것 같아. 말레이시아에도 비슷한 전통 게임 있지. 바투 세렘반이라고 하는데 방식이 똑같은 것 같네. 같은 게임이 있다는 게 좀 신기해. 손등에서 잡는 팁 아는 사람 있나? 오징어 게임 투 보고 왔어. 이 게임 재밌어 보여. 나 진짜 사 라운드 못하겠다. 이 게임 완전 중독성 있지. 우리 다 오징어 게임 보고 온 거 맞지? 몰디브에서도 이 게임을 해. 파수라고 부르는데 우리는 구슬로 하지. 오징어 게임 투 보고 나서 너무 재밌어 보여서 지금 쓰리디 프린터로 게임 돌 만드는 중이야. 지난주 이후로 조회수 얼마나 올랐는지 궁금해. 색깔도 중요한가? 아니, 그냥 디자인이야. 내 목숨이 이 게임에 달려있다면 그냥 총알을 다 써버릴 것 같아. 이거 진짜 재밌겠어. 우리 어머니가 이걸 가지고 놀았지. 나랑 내 형제는 잘 못했지. 난 그녀가 정말 그리워. 이상으로 공기놀이에 관한 해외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